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밤낮 없는 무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말인 내일도 한낮에 체감온도 35도 안팎의 폭염이 이어지겠습니다. 내일도 중부와 호남, 경남, 제주에 소나기가 내리겠고 벼락과 함께 시간당 20mm 안팎의 강한 빗줄기가 쏟아질 수 있겠습니다. 물이 갑자기 불어날 수 있어 계곡이나 하천으로의 접근은 피하셔야겠습니다. 또 소나기가 내리는 동안 잠시 기온이 낮아지겠지만 빗줄기가 그치고 나면 습도가 높아져 오히려 체감 온도가 더 높아질 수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이 27도로 출발해 열대야가 이어지겠고 한낮엔 서울과 춘천이 34도까지 올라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남부지방도 밤사이 무덥겠습니다. 낮에는 전주와 대구, 창원이 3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볕이 뜨거운 한낮엔 외출을 자제하고 물을 자주 마시는 등 건강관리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열대야와 폭염은 다음 주에도 계속되겠고 일요일인 모레도 곳곳에 소나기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